네, 오늘 조립할 컴퓨터는 고사양 게이밍, 그리고 3D 렌더링, 뭐 아주 다중 작업, 뭐 그런 용도로 사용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아주 고사양 컴퓨터예요. 수원에 계신 구독자분께서 저희 영상 보시고 저희 홈페이지에 견적 요청하시면서 구독자 무료 조립 이벤트 하고 있는 거 신청까지 해주셔서 또 거기에 선정까지 되셔가지고 조립비는 저희가 면제를 해드렸고요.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최대한의 저렴한 가격에 견적을 했는데 고객님께서 이제 감사하게 구매까지 해주셔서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됐어요. 일단 구독자분께서 저를 너무 빈말일지 모르겠지만 너무 좋게 봐주시고 과한 칭찬도 해주시고 했는데 그게 이제 빈말일지 모르지만 어찌됐든 저는 굉장히 큰 힘이 되고 많이 위로도 되고 정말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오늘 조립까지 진짜 신경 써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빠르게 사양 한번 볼게요. 네, 라이젠 5900X 무려 12코어 24thread. 길죠? 엄청난 괴물 같은 녀석이고, CPU 쿨러 제가 좋아하는 커세어의 H150i 엘리트 카펠릭스. 오늘은 화이트 모델. 제가 이 H150i U 시리즈를 좀 좋아해요. 많이 해서 손에 익기도 하고요. 그리고 관리하기도 편하고, 가격대도 그리고 뭐 설명드렸지만 25만, 26만 원대, 예. 나쁘지 않은 가격에, 그리고 조용하고, 실제로 조립하기도 편하고 해놓으면은 또 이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좀 많이 선호하는, 네, 수랭 쿨러 중에 하나예요. 네. 그리고 눈치채셨겠지만 뭐 램이랑 그래픽카드 오늘 다 화이트로 갈 건데요. 델타, 티포스 델타 RGB, 예, 32기가, 16기가 두 개 세트 모델이고요. 오늘 3600 clock 가져갈 거예요. 이 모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실제로 구동하면 RGB 들어오면서 꽤 많이 이뻐요. 많이 보셨던 모델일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SSD는 하이닉스 P31 2테라 사용할 거예요. 보통 2테라까지는 잘 안 가는데 비싸잖아요. 그래서 잘 안 가긴 하는데 고객님이 직접 요청을 하신 것도 있고 일반 하드를 아예 안 쓰시고 그냥 SSD 2테라 크게 사용하고 싶다고 해서 과감하게 2테라로 한번 오늘 가봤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뭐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rtx 3070 ti 화이트 모델이고요. 이 모델 저희가 많이 조립해 봤는데 조립해 놓으면 꽤 이뻐요. 네, 화이트라 그런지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네, 안에 이제 쿨러의 RGB도 이쁘게 들어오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모델로 한번, 이것도 고객님이 요청하신 거고, 파워도 이제 고객님이 요청하신 건데 에너맥스 레볼루션 DF 750W, 뭐 이 정도 파워면은 충분하니까요. 예, 이렇게 갈 거고, 메인보드는 아수스 터프 게이밍 X570 프로 와이파이 모델. 얘가 일반 모델도 있는데요. 가격 차이가 한 10,000원 정도밖에 안 날 거예요. 그러면 저는 보통 이렇게 와이파이 모델을 좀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요즘 키보드, 마우스, 뭐 헤드셋, 뭐 스피커 등등 블루투스 기기들이 많다 보니까 있으면 활용도가 꽤 좋아요. 그리고 와이파이도 덤으로 같이 되니까 네, 나쁘지 않아서 저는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나면 약간 와이파이 있는 모델을 좀 추천드리는 편이긴 해요. 네. 그리고 오늘 케이스는 다크플래시 DLX21 mesh RGB 화이트. 네. 이 케이스가 조립하기도 굉장히 편하고요. 관리하기도 편해요. 양쪽으로 이렇게 당기면 문도 열리고, 실제로 조립해서 켜보면 RGB도 꽤 이쁜 편이고요. 제가 그래서 좀 자주 이용하는 케이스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이렇게 요 고사양 PC 빠르게 조립까지 한번 이어가 볼게요.
좋은 하루.
네, 이렇게 빠르게 조립까지 끝내고 저희 테스트 SSD랑 그 캡처보드 이용해서 게임 두 가지만 플레이 해봤어요. 뭐 배틀그라운드랑 요즘 제일 핫한 디아블로2 레저렉션 한번 풀옵션으로 해서 해봤는데 역시나 사양이 좋은 만큼 뭐 아주 원활히 돌아가고 프레임도 아주 쭉쭉 뽑히고, 네, 아주 마음에 들긴 했어요. <laughs> 좋긴 좋네요. 네. 어쨌든 고객님이 게임 용도로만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3D 렌더링, 3D 작업용으로 주로 많이 사용하실 거라고도 했고 만족하시면서 사용하실 것 같아요. 확실히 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아까 뭐 테스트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PBO도 아주 잘 터지고요. XMP도 저희가 해드려서 램도 3600으로 돌고 그리고 바이오스도 지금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까지 다 저희가 해드린 상태예요. 이제 고객님은 물건 수령하셔서 윈도우만 깔고 이제 드라이버 잡고 잘 사용하시면 되는 상태긴 하고요. 고객님이 수원에 계시는데 이번에 이벤트 당첨되고 뭐 파손의 위험도 있고 해서 직접 오셔서 방문 수령하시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희도 배송 걱정이 덜어서 아주 걱정 없고 마음이 편하긴 합니다. <laughs> 네. 오늘은 이렇게 RTX 3070ti랑 라이젠 5900X 조합의 좀 고사양 PC를 한번 조립해 봤는데요. 다음에는 더 좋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